안녕하세요. 베라노의 축구인별입니다. 드디어 이번 시즌 챔피언스리그 우승컵을 들어올린 팀이 결정이 됐습니다. 바로 레알 마드리드였죠. 와, 너무 축하합니다. 제가 스페인 팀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너무 기뻤고요. 정말 레알에게는 그 챔피언스리그의 디엔에이가 있구나. 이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래서 오늘 베라노의 축구 인별에서는 레알의 챔피언스리그 우승 직후에 쏟아진 현지 소식들, 재밌는 소식들, 어, 좀 알면 좋은 소식들을 총 정리 한번 해봤습니다. 자, 먼저 아, 너무 기뻐 보이죠, 우리 선수들? 마르셀로 선수가 이렇게 빅이어를 들고 가고요. 빅이어에 키스를 하고 와! 들어 올립니다. 라모스가 팀을 떠난 이후에 팀의 정신적인 지주가 되어주고 있는 주장 마르셀로, 팀을 대표해서 빅이어를 들어 올린 건데요. 아, 너무 행복해 보이죠? 선수들의 모습만 봐도. 레알의 역사 그 자체인 마르셀로 선수는요, 이날 경기가 끝나고 이 경기가 레알에서의 마지막 경기였다라면서 팀을 이제 떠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가 입은 티셔츠를 보면요, 이십오라는 숫자가 적혀 있죠. 바로 마르셀로가 레알 마드리드에서 스물다섯 개의 우승컵을 들어올린 정말 대단한 선수이기 때문입니다. 이 기록은 구단 역대 최다 우승 선수라는 기록으로 남게 되는데요. 음, 하나하나를 살펴보면요. 라리가에서 여섯 개, 코파델레이 두 개, 수페르코파 다섯 개, 챔피언스리그 다섯 개, 슈퍼컵 세 개, 클럽 월드컵 네 개로 무려 스물다섯 개의 우승컵을 레알 마드리드에서만 들어 올린 겁니다. 레알 역사의 그 자체인 마르셀로, 십육 년 만에 팀을 떠나는 건데요. 그래서 이렇게 마르셀로 선수에게 축하의 의미를 담은 행가래를 해주기도 했고요. 이날 마르셀로 선수는 매우 감동적이었고 기쁘다. 오늘은 결코 슬픈 날이 아니다 라면서 자신의 마지막 경기를 챔피언스리그 우승이라는 대기록으로 장식한 마르셀로 선수가 이런 또 의미 있는 이야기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어릴 적 브라질에서 스페인으로 건너와서 레알 유니폼을 입은 마르셀로. 영상을 통해서 그 세월을 한번 함께 느껴보시죠. 아, 정말 모습은 조금씩 변하지만 그 유쾌함 가득한, 장난기 가득한 얼굴은 그대로인 것 같은데요. 이 영상을 보는데 괜히 마음이 찡한 거 있죠. <laughs> 아, 너무 귀여운 마르셀로 선수 모습이었고요.
다음은 바로 마르셀로 선수를 포함해 크로스, 카세미루, 모드리치, 이 크카모 조합, 그리고 벤제마, 베일, 카르바할, 이스코 등 현재 레알 선수를 포함해서 지금까지 유씨엘, 그러니까 유에파 챔피언스리그의 최다 우승 기록을 보유한 선수들의 이름입니다. 잘 보면 다 레알 선수죠. 그러니까 호날두 선수는 물론 팀을 떠나긴 했지만 하, 정말 대단합니다. 이런 기록을 세울 수 있다는 게. 그래서 이날 선수들이 계속 이렇게 오를, 손으로 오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나 다섯 번째 챔피언스리그 우승이야. 이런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대단한 선수들이고요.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카세미루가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우리는 모두 카세미루다. 이렇게. 이 뜻이 뭐냐면요. 이 사진을 보면 레알 마드리드가 지금 이제 역대 열네 번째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달성한 건데요. 그래서 십사라고 적혀있는 우승 기념 티셔츠를 입고 쭉 서 있는데 카세미루 선수의 등번호가 십사 번이잖아요. 그래서 <laughs> 이 선수들을 보면서 우리는 모두 카세미루다, 십사 번이다, 열네 번째 우승을 달성했다. 이런 재밌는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이에스피엔 데포르테스에서 올린 건데요. 어, 경기 후에 부자 구단으로 유명한 피에스지, 맨시티, 그리고 첼시를 꺾은 레알 마드리드의 대단함을 이 사진 하나로 표현을 했습니다. 바로 레알 마드리드의 공이 파리, 맨체스터 시티, 그리고 첼시의 이게 돈주머니 같아 보이죠? 돈주머니보다 가치 있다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겠는데요. 물론 레알 마드리드도 돈이 많은 구단이긴 하지만 어, 이렇게 되게 자본력이 대단한 팀보다 좋은 성적을 냈기 때문에 이런 사진이 나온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의 레알의 여정을 보면요. 리그앙 일 위인 파리, 프리미어리그의 일, 이, 삼 위 팀을 꺾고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달성했죠. 이게 벤제마 선수가 비니시우스 선수에게 자신의 손을 가리키면서 뭔가를 이야기하고 있는 사진과 함께 올렸는데요. 음, 이 사진이 바로, 바로 벤제마의 to-do list, 해야 할 일을 모아놓은 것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네요. 재미있는 사진이었습니다. 모두 달성했죠, 벤제마 선수는. 그리고 레알 마드리드는. 다음은 우승을 기뻐하는 선수들의 세리머니 영상입니다. <laughs> 가운데 굉장히 큰 쿠르투아 선수가 서 있죠. 레알 마드리드는 어, 그들의 빅 맨, 큰 선수, 대단한 선수 티보 쿠르투아를 어, 사랑한다 이런 글과 함께 사삼삼이 올렸는데요. 어, 선수들의 우승 세레머니, 이날 큰 활약을 보여준 쿠르투아 선수를 이렇게 장난기 있게 치면서 축하를 해주고 있는데요. 쿠르투아 선수 하, 결승전에서 정말 대단했습니다.
이날 리버풀이 슈팅 스물세 개, 그중에 유효 슈팅 아홉 개를 쏟아부으면서 레알의 골문을 두드렸는데요. 아, 쿠르투아 정말 선방쇼를 보여주면서 단 한 골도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경기 결과는 일 대 영 레알 마드리드가 승리했는데요. 경기를 쭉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리버풀이 결코 완전하게 밀리는 경기가 아니었습니다. 계속해서 득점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번번이 쿠르투아 선수가 막아섰거든요. 그래서 결국 이날 경기의 최우수 선수로 선정되기도 했죠. 이 때문에 이렇게 선수들이 함께 기뻐하고 있는 영상이었고요. 다음은 또 우리 비니시우스, 카마빙가, 발베르데, 또 호드리고 선수가 춤을 추면서 기뻐하고 있는데요. 이때 레알 마드리드 감독 안첼로티 감독이 와서 함께 <laughs> 이 춤을 춥니다. 너무 귀여우시지 않나요? <laughs> 이 영상 보고 항상 이렇게 인상을 쓰던 카리스마 넘치던 안첼로티 감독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봐서 오, 이런 면도 있으시구나 싶었습니다. 이 춤이 너무 귀엽죠? <laughs> 굉장히 귀여운 춤을 추고 계시는 안첼로티 감독이었고요. 다음은 레전드들의 축하 메시지입니다. 어, 카시야스 선수, 레알의 또 레전드 중 한 명이죠. 골키퍼. 어, 굉장히 축하한다. 열네 번째 챔피언을 달성한 레알 마드리드에게 축하한다 메시지를 전했고요. 라모스 또한 하, 너무 축하한다. 새로운 역사를 썼다. 이런 이야기를 전했고요. 무리뉴 감독도 아, 위대한 레알 마드리드 이런 글을 남겼고요. 마지막 바로 전설적인 축구선수 펠레 선수도, 펠레 전 선수도 글을 남겼는데요. 어, 여기는 의미 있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같은 브라질 출신 선수죠. 바로 마르셀로 선수가 자랑스럽다라는 이야기도 있고요. 골키퍼가 정말 대단했다. 그리고 전략가 감독이라면서 칭찬과 축하 메시지를 함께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 기록이요. 저 되게 흥미로워서 가지고 왔는데요. 스페인 팀이 얼마나 대단한 저력을 가졌는지를 보여주는 기록들입니다. 바로 지난 이십 년간 스페인 팀이 챔피언스리그와 유로파리그의 결승전에 올라가기만 하면 늘 승리를 하고 우승컵을 차지했다는 기록입니다. 아, 보면요. 올해 이제 레알 마드리드의 기록이 있죠. 그리고 십칠, 십팔, 십육, 십칠 쭉 기록이 이제 챔피언스리그에서 우승을 한 팀의 기록이 있고요. 여기도 유로파리그에서 승리를 한 팀의 기록이 쭉 있습니다. 여기 뭐 발렌시아, 세비야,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비야레알, 유로파리그의 우승팀이 쭉 있고요. 챔피언스리그에도 레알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의 기록이 있습니다. 하, 정말 대단합니다. 저는 이런 기록을 생각을 잘 못 해봤는데 생각해보니까 결승전에 올라가면 늘 좋은 성적을 냈던 스페인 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사진은요, 바로 스페인 신문 아스 일면에, 일면을 장식한 사진과 글인데요. 하, 글이 참 무섭습니다. 이제 십오를 위해, 그러니까 열다섯 번째 챔피언스리그 우승컵을 위해 이런 의미로 쓴 글입니다. 그러면서 레알 마드리드 우승 세레머니를 하는 사진들이 쭉 담겨 있는데요. 하, 다시 한번 이번 챔피언스리그 우승으로 세계 축구 역사의 한 획을 그은 레알 마드리드. 레알 마드리드의 다음 시즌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과연 또 어떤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고요. 저도 계속해서 레알 마드리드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베라노의 축구인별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